안녕하세요, 팁차장입니다. 이제 크록스 철이 돌아왔죠? 그런데 크록스 사이즈가 아주 정확하진 않잖아요. 발볼이 넓기도 하고 발등이 높기도 해서 대체로 편하게 크게 신는 편인데 헐렁하게 신다 보면 넘어지거나 발목에 무리가 간다는 거 아시죠? 특히 아이들한테는 더 치명적일 수가 있는데 에스엔에스에서 사이즈 줄이거나 늘리는 방법 한번 따라해봤는데요. 끓는 물에 살짝 데치면 사이즈가 줄어든다고 해서 한번 해봤더니 한 십오 초 정도밖에 담그지 않았는데 너무 많이 줄어든 거예요. 더군다나 끓는 물은 전체적으로 길이까지 작아져 버리니까 이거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발 모양에 맞춰 안전하게 줄이기 위해서는 드라이기로 신발을 데워주세요. 신고 드라이 하시면 발 엄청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삼 분 정도만 해도 약간 말랑말랑해지는데 유연해지면서 말랑해지면 그때 신발을 신고 한 오 분 정도 걸어보세요. 그럼 신발이 식으면서 약간 수축이 되는데 그러면서 발 모양에 맞춰지더라고요. 약간 미세하지만 발에 조이는 느낌 확실하게 듭니다. 그럼 안전하게 발에 맞춰서 신을 수 있어요. 크록스 늘리는 건 에스엔에스에서 소개해 주시기로는 크록스 안에 지퍼백을 넣어서 물을 채워서 그대로 얼려주시던데 이거 해봤더니 발볼이 늘어나긴 하지만 발 모양에 맞춰지지가 않고 수축이 되면서 사이즈가 커지진 않더라고요. 발 모양에 맞춰 안전하게 늘리기 위해서는 우선 두꺼운 양말을 신어주세요. 저는 한 네 개를 겹쳐서 신었어요. 네 개 정도 신었더니 발이 뚱뚱해지는데 이렇게 하면 발등이 높거나 발볼이 넓은 분들처럼 늘리기 좋습니다. 이제 크록스를 신는데 이거 잘 안 들어가긴 하는데 원하는 사이즈대로 양말의 개수를 조절해 주셔야 될 거예요. 이제 이대로 드라이기로 구워주세요. 양말을 신어서 뜨겁진 않으니까 골고루 잘 익혀주시면 크록스는 열에 약한 편이라 발 모양에 맞춰서 늘어나면서 약간 말랑해질 때쯤 이제 줄일 때와 마찬가지로 신고 오 분 정도 걸어주세요. 걸으면서 식혀주면 늘어난 모양대로 수축이 되면서 발에 맞춰집니다. 이제 양말을 벗고 신어볼게요. 이게 불과 한 이, 삼 밀리미터 정도 차이긴 한데 신어보면 정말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. 왼쪽은 늘린 거, 오른쪽은 줄인 거로 신어보니까 줄인 건 발을 꽉 잡아주고 늘린 건 확실히 여유가 있네요. 이거 옆에서 보니까 줄인 부분은 움푹 들어간 거 더 잘 보이거든요. 오 밀리미터 내외의 사이즈 조절에는 충분히 효과가 있으니까 안심하고 해보셔도 됩니다. 특히 헐렁하게 신고 다니는 아이들 발목에 아주 좋겠죠. 크록스 발모양에 맞춤 성형해서 안전하게 여름 나세요. 팁차장이었습니다.